오늘은 콜튼 고압 세척기를 언박싱 해 보겠습니다. 지마켓에서 샀고요. 그리고 중국 제품들, 저렴한 제품들이 많이 있던데 저는 중국 제품이 아니고 국산인 것 같아서 콜튼 고압 세척기를 지마켓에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박스하고 이거는 물통인 것 같아요. 물통하고 이렇게 왔는데 딱 열어보면 모든 부품들이 이 안에 다 들어있고, 이게 노즐들인 것 같고요. 이거 배터리네. 이거는 배터리. 이건 뭐냐, 이거는 노즐들인 것 같아요. 노즐들 이렇게 치워놓고, 이거는 거품 쏠 때 쓰는 통인 것 같고요. 충전기, 그리고 세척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또 노즐이 들어있고 호스가 들어있고 좀 긴 노즐이 들어있고 그렇네요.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고요. 보자, 수입 판매원, 수입 판매원이면 국산 제품은 아니라는 얘기네. 하여튼 이렇습니다. 설명서는 전부 다 한글로 쓰여 있네요. 한문이나 영어는 없어요. 그럼 배터리를 결합해 가지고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1단, 2단, 3단 소리가 달라요. 그러면 얼마나 잘 나가는지 물을 떠다가 실험을 한번 해볼까요? 위력 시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0도. 자, 이건 15도입니다. 3단. 자, 이건 25도입니다. 1단, 3단. 손이 따가울 정도, 손바닥이 따가울 정도예요. 다음은 40도. 어우, 손이 아파서 대할 수가 없어요. 손이 아픕니다. 멀리서 있으면 괜찮은데 가깝게 되면은 손이 아플 지경입니다.